자, 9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AB를 이은 선분 AB에서 B방향으로의 연장선 점 C. 이렇게 쫙 그었더니 C가 만났대. 그랬더니 OAC 전체 넓이가 삼각형 OAB 여기 넓이의 3배가 돼야 된다. 그지? 닮음은 아니죠. 닮음 아니니까 그냥 밑변의 길이만 몇 배다 이거 문제잖아. 그치? 그럼 봐봐. 여기가 AB고 여기가 AC야. 높이는 둘이 똑같은 상황이야. 그치? 근데 전체 넓이가 3배가 돼야 돼. 3배가. 그럼 얘가 지금 요만큼을 내가 1이라고 하면 요만큼이 몇이란 소리야? 3이란 소리지. 그치? 그럼 다시 여기를 내가 1이라고 두면 안 보이나요? 여기를 1이라고 두면 요만큼이 몇이어야 돼? 2면 되는 거야. 맞아? 그러면 B라는 게 AC의 1대2 내분점이다 라고 풀어도 되고, 아니면 C가 AB의 이거에 3대2 외분점이다 라고 풀어도 되겠죠. 돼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얘니까 얘는 어떤 내분이냐 외분이냐 하고 푸는 게 훨씬 편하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좀 더 편한 거야. 되죠? 아까 말한 것처럼 1대2 내분으로 풀어도 되지만 난 이렇게 풀게요, 그냥. 그러면 C의 좌표 모르니까 A, B라고 놓으면 A라는 애는 3-2분의 외분이니까 3 곱하기 B의 X좌표, 얘 X좌표가 1이니까 그럼 3 될 거고요. 2 곱하기 저기 좌표, 그럼 마이너스 4가 되는데 그걸 또 빼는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 다음 B는 얘도 3 빼기 2분의 그 다음에 3이랑 저기에 Y좌표니까 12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2랑 저기니까 그냥 2가 되네요. 그래서 얘 계산하면 몇 나오니? 1분의 7이니까 7 나오죠. 그 다음에 얘는 1분의 10이니까 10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C의 좌표를 A, B라고 했을 때 두 개를 더하래. 그럼 하나는 얘, 하나는 얘인 거잖아. 얘가 A, 얘가 B죠, 지금. 그럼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몇이다? 17이다. 답 몇 번? 5번에 있죠. 됐죠?